상주시 의회가 제221회 임시회 폐회 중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상주시 의회와 집행부가 제222회 임시회를 앞두고 시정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보고를 받고 논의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상주시 의회가 13일간의 일정으로 임시회를 개회하고 2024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본격적인 점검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시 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상주시 의회 운영위원회가 제221회 임시회 폐회 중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제222회 임시회 의사일정을 협의했고 상주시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조례, 위원회에서 제안한 상주시 의회 의원 행동강령 조례, 상주시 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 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동의의 건을 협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와 집행부가 제222회 임시회를 앞두고 시정 주요 현안 사업 보고를 받고 논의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는 지방교부세 등 재정 전망과 예산 편성 방안 등 8건의 현안 사업 보고를 받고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제222회 임시회 2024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앞두고 현안 사업에 대해 사전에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향후 집행부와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시민중심 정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13일간의 일정으로 제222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2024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본격적인 점검을 실시합니다. 제222회 임시회는 2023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통해 정책 제안을 제시하고 시정 발전 방안을 모색합니다. 또한 위원회별 조례안 안건을 심사하고 상정된 안건을 처리하며 임시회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안경숙 의장은 꼼꼼한 검토와 보완을 통해 내년도 시정 추진의 방향을 바르게 설정하는 중요한 회기인 만큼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선행돼야 할 현안 사업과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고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직결되는 주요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역량을 모아줄 수 있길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점숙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전통시장 활성화 및 원도심 빈점포를 활용하기 위한 방안을 제언했습니다.
박점숙 의원은 전통시장 활성화로 역사와 문화를 담고 지역경제의 버팀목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빈 점포 리모델링을 통한 새로운 상가 입점 및 문화공간 창작공간 조성사업 추진과 청년가게 조성사업을 통해 원도심과 전통시장 부활, 그리고 특색 있는 먹거리를 바탕으로 한 먹거리 관광산업 개발 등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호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통해 포도농업 발전을 위한 지리적 표시제 등록 추진 방안을 제언했습니다. 김호 의원은 상주 포도가 전국 최고의 명산품이 되는 날까지 농가와 관련된 기관이 하나가 되어 무한한 열정과 노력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민관기관 합동 기반 지리적 표시제 정책 수립, 노지 재배 면적을 지양하고 스마트팜 생산시설 지원, 신재배술의 보급 확대 노력 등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2023 경상북 도민의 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경북도민의 정체성 확보로 대한민국의 100년을 열고 지방시대 완성의 결을 다지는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경북이 바뀌고 대한민국이 달라지는 지방시대 대혁명을 성공시킬 수 있도록 상주시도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서울 가락농산물 종합도매시장에 방문해 도매법인과의 간담회를 가지고 생산 유통 상생협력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어려운 농업 여건 속에서도 고품질 상주 농산물 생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농업인들을 대표해 상주 농산물 유통 활성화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경상북도 지방시대위원회 출범식에 참석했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청년 중심의 정주도시를 만들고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다짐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시 의회 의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